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과 뉴스 삼백육십팔 위 리포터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열세 살 천재 트로트 요정 김태연. 십일월 일정 전격 공개. 팬들 충격받은 이유는? 스케줄이 매일 있어요? 태연이는 쉬는 날이 없나요? 초등학생 맞죠? 우리 애보다 더 바쁜 것 같은데요. 십일월의 문이 막 열리던 새벽녘, 아직 하늘엔 별이 남아있던 시간. 김포공항 근처 카페에서 조용히 모여든 팬클럽 태연별빛 단체 채팅방은 평소와 달리 유난히 말이 없었다. 작은 진동음 하나가 채팅창을 깨웠고 이내 누군가 올린 한 장의 사진이 모든 이들의 눈을 멈추게 했다. 흐릿한 조명 아래 펼쳐진 종이 한 장. 그것은 다름 아닌 김태연의 십일월 스케줄표였다. 아직 잉크가 마르지 않은 듯 생생한 글씨들이 하루하루를 꽉 채우고 있었다. 공연, 방송 녹화, 팬미팅, 광고 촬영, 해외 일정, 리허설, 연습, 인터뷰, 그리고 또 다른 스케줄들. 손끝으로 따라가 보아도 숨 돌릴 틈 하나 찾아보기 어려웠다. 심지어 주말은 물론 평일 어느 날에도 휴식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았다. 마치 달력 속 숫자들이 모두 그녀의 이름으로 덮여 있는 듯했다. 정말 이게 가능한가요? 단순히 놀라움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다. 그 한 줄엔 혼란, 걱정, 그리고 어쩌면 약간의 미안함까지 스며 있었다. 열세 살, 아직도 초등학교 교실에서 반 친구들과 간식을 나누며 웃을 나이. 하지만 김태연은 이미 그 나이의 경계를 넘어선 존재였다. 수많은 무대와 카메라 앞에서 웃고 노래하고 춤추는 그녀는 어느덧 어른들조차도 존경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있었다. 그런 그녀의 삶을 들여다보는 순간 사람들은 처음으로 깨달았다. 트로트 요정이라는 찬사가 가벼운 미소 뒤에 숨겨진 피나는 노력과 절제된 사생활 위에 세워진 말이라는 것을. 팬들이 받은 충격은 단지 바쁜 일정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것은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엔 너무 크고 무거운 책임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제 길을 걷는 김태연의 단단한 마음을 마주한 데서 비롯된 깊은 감정의 울림이었다. 대한민국 음악계의 고요한 물결처럼 퍼지던 트로트 붐 속 단번에 폭풍의 눈으로 떠오른 소녀가 있었다. 아직 만으로 열셋. 하지만 그녀의 무대는 나이로는 도저히 가늠할 수 없는 무게와 깊이를 지니고 있었다. 김태연, 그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어린 가수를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감성과 기술, 순수함과 노련함, 전통과 미래가 교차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
그녀의 등장은 예고된 것도 조작된 것도 아니었다. 이천십구 년 케이비에스 전국노래자랑 어린이 특집 무대 위에서 태연은 마이크 하나만 들고 사람들 앞에 섰다. 무대 조명도 음향 장치도 필요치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가 울리기 시작한 순간 관객의 숨소리마저 멎었다. 떨림 없이 곧고 맑게 뻗어나간 선율, 그리고 나이를 초월한 감정의 농도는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였다. 어린아이가 아닌 예술가가 등장한 순간이었다. 그 무대는 시작에 불과했다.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과 예능 속에서 김태연은 언제나 기대 이상의 무대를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대중은 신동이라는 표현마저 작게 느껴지는 존재를 마주하게 되었다. 관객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을 때 김태연은 비로소 전국적인 이름이 되었다. 그리고 그 이름은 점차 브랜드로, 상징으로, 그리고 누군가의 인생에 깊이 각인된 존재로 성장하고 있다. 이제 김태연은 무대 위에 서기만 해도 박수갈채가 먼저 쏟아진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믿고 듣는 무대로 불린다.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진심 어린 표정, 정확한 음정에 실리는 울림, 그리고 무엇보다 누구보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이 관객의 가슴에 그대로 전해진다. 그렇게 그녀는 단순한 재능을 넘어서 진정한 아티스트로 나아가고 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눈부신 재능은 어디에 머무르고 있을까? 다가오는 십일월, 김태연의 하루하루는 단순히 바쁜 스케줄의 나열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가 이 시대의 음악인으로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기록이자 증언이다. 기자가 단독으로 입수한 그녀의 일정표 속에는 단 하루도 헛되이 흐르지 않는 시간들이 촘촘히 담겨 있었다. 그 표면에는 무대와 방송이 적혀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수없이 반복된 연습, 어린 나이에 감당해내야 할 책임, 그리고 조용히 쌓아올린 노력의 층이 숨겨져 있었다. 누군가는 그녀에게 요정이라는 단어를 붙였지만 정작 김태연은 땀으로 증명한 장인에 더 가깝다. 그리고 십일월, 우리는 다시금 확인하게 될 것이다. 이 작은 거장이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또 어떤 이 삶을 어루만질 수 있을지를. 무대 위의 찰나를 위해 그녀는 하루하루를 숨가쁘게 달린다. 김태연의 십일월은 단순한 바쁨을 넘어 말 그대로 달력 전체가 스포트라이트 아래 놓인 한 편의 드라마다. 십일월 일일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 서울 여의도. 김태연은 불후의 명곡 녹화를 위해 케이비에스 본관의 모습을 드러낸다. 스튜디오에 울려 퍼질 첫 음절은 단지 노래가 아니라 한 달간 이어질 그녀의 여정을 여는 서막의 종소리다.
그리고 단 이틀 뒤 십일월 삼일 그녀는 다시 남쪽 도시 부산으로 향한다. 부산 시민의 날 무대에서 터지는 환호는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얼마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생생한 박수다. 아직 여운이 채 가시기 전 십일월 오일 팬들에게는 비밀스럽기만 한 비공개 브랜드의 광고 촬영이 이어진다. 무대 위가 아닌 카메라 앞에서 그녀는 또 다른 얼굴로 대중을 사로잡는다. 십일월 칠일 대구 신세계 백화점에선 팬들과의 만남이 기다린다. 사인회, 펜을 쥔 작은 손끝에서 그녀의 진심이 한 글자 한 글자씩 종이에 녹아든다. 이름을 부르면 눈을 맞추고 사인을 받으면 작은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를 건네는 태연. 그 짧은 순간에도 팬들은 진심을 느낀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십일월 구일 전국 노래자랑 특별 무대에 오른 그녀는 자신을 세상에 처음 알렸던 그곳에서 다시 한번 초심과 성장을 동시에 증명한다. 이어지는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는 신곡 앨범 녹음 일정. 무대 밖에서는 귀를 곤두세우고 감정을 다듬고 음 하나하나에 영혼을 담는 시간이다. 십일월 십삼일 엠비씨 라디오스타 방송 예정. 웃음과 진심이 교차하는 예능 무대에서 그녀는 유쾌함 속에서도 진중함을 잃지 않는다. 그리고 그로부터 이틀 뒤인 십일월 십오일 서울 예술의 전당 초청 강연 어린 예술가의 꿈에서 김태연은 노래가 아닌 목소리로 이야기를 노래한다. 십일월 십칠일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생방송 아침 햇살보다 맑은 목소리로 그녀는 주말 아침 전국의 안방에 따뜻한 감동을 전한다. 그 감동은 국경을 넘어 십일월 이십일 일본 팬들을 만나기 위해 태연은 출국한다. 도쿄와 오사카에서 사 일간 이어지는 팬미팅 투어는 한국을 넘어 아시아로 뻗어나가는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보여주는 현장이다. 십일월 이십육일 귀국 후 곧장 이어지는 화보 촬영. 무대 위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김태연은 셔터 소리 속에 새로운 이야기를 남긴다. 그리고 이십팔 일 연말 무대 리허설을 통해 마지막을 준비한다. 십일월 삼십일 엠비씨 가요대제전 사전 녹화. 한 해의 끝자락 대미를 장식할 무대 위에서 그녀는 다시 모든 것을 쏟아낸다. 하지만 이 모든 공식 스케줄 사이사이 세상에 드러나지 않은 또 하나의 일상이 존재한다. 교복을 입고 교실에 앉아있는 김태연. 친구들과 나누는 짧은 점심시간, 숙제를 위해 새벽을 깨우는 시간, 그리고 음악을 위해 묵묵히 연습하는 긴 저녁들. 그녀의 십일월은 화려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다. 어린 나이에도 무게를 견디며 나아가는 한 소녀의 시간.
그것이 바로 김태연이라는 이름이 주는 진짜 감동이다. 십삼 세, 이토록 빛나는 별의 그림자, 그 빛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누군가는 그녀를 무대 위의 요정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트로트계의 기적이라 말한다. 하지만 수많은 찬사 속에서도 여전히 되풀이되는 질문이 있다. 태연이는 과연 괜찮을까? 그 물음 속엔 걱정과 애틋함, 그리고 감히 다 헤아릴 수 없는 무게가 실려 있다. 세상은 그녀의 눈부신 순간만을 기억하려 하지만 정작 그 빛이 만들어지기까지의 여정은 누구도 쉽게 말하지 않는다. 김태연의 하루는 이른 새벽, 아직 어둠이 남아있는 시간에 시작된다. 창밖이 조금씩 밝아올 때 그녀는 이미 분장실 조명 아래 앉아 노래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동 중 차량 안에선 책을 펴고 학교 과제를 급히 끝낸다. 그리고 촬영이 끝난 밤엔 다음 무대를 위한 연습으로 다시 하루가 시작된다. 그녀가 감당하는 스케줄은 단지 바쁜 일정을 넘어선 시간과 감정의 고강도 마라톤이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태연은 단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내뱉지 않는다. 그녀의 입에서는 언제나 이렇게 말이 흘러나온다. 노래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그 말은 가볍지 않다. 그것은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걸어가는 이 결의이며 꿈을 위해 어린 자신을 단련시켜온 시간들의 압축된 고백이다. 그리고 그 뒤에는 묵묵히 곁을 지키는 가족이 있다. 태연의 어머니는 말한다. 우리 아이가 이 길을 택한 만큼 저희는 그 길 위에서 태연이란 아이가 잊히지 않도록 지켜보는 중이에요. 아이가 아이답게 자랄 수 있도록. 팬들 역시 그 마음을 안다. 그녀의 일정이 공개되자마자 에스엔에스는 격려와 응원의 물결로 뒤덮였다. 너무 대단하고 자랑스러워요. 태연아, 조금은 쉬어도 괜찮아. 넌 우리에게 희망이야. 이 짧은 문장들 안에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삶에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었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 김태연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소녀가 아니다. 그녀는 누군가에게는 포기하지 않는 용기의 이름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지친 하루 끝에서 꺼내 듣는 위로의 목소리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또 다른 문 앞에 서 있다. 다가오는 십일월은 그저 바쁜 달이 아니다. 그것은 김태연이라는 예술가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의식의 계절이다. 연습과 녹음, 촬영과 공연, 팬들과의 만남까지 그 모든 일정은 피로와 교차하면서도 결국 무대 위에서 빛나는 단 한순간을 위해 존재한다.
김태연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무대 위에서 꿈을 노래하고 있다. 그 문장은 단지 수사적 표현이 아니다. 그것은 현실이며 그녀의 삶 그 자체다. 아직 열셋, 아이로서 한참 더 놀고, 쉬고, 실수하고, 배우면 자라야 할 나이. 하지만 그녀는 이미 많은 어른들보다 더 깊고 단단한 세계를 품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경험과 감정, 그리고 진심이 담긴 이야기다. 곧 열릴 한류 트로트 페스티벌에서 김태연은 또 한 번 수천 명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다음 주 또 다른 도시에서 또 다른 누군가의 기억 속에 한 소절로 남게 될 것이다. 우리 모두는 그녀의 노래에 웃고 울지만 그 무대 뒤에서 묵묵히 빛을 낸 그림자, 십삼 세 김태연이라는 사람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녀는 단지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이 시대가 만든 기적이자 스스로 걸어가고 있는 아름다운 서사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종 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잘못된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